따님의 지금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8살이고요.
예.
네, 큰딸은 대표님이 여러 번 추천해 주신 지난 8월 달에 봉천동 하나 매수를 했거든요.
예. 뭐 기분 좋으셨겠네요.
<laughs> 잘한 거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둘째 딸 이번에 본인 돈이 한 2억 있고 뭐 한 1억 뭐 조금 넘게 대여하는 걸로 해서 하나 해주고 싶은데 지금 직장은 다니고 있고요.
예. 네, 예. 예. 네네. 예, 예.
투자 쪽으로 그냥 일단은 거주보다는 투자 쪽으로 해주고 싶어서 향후 뭐 전망 좋은 거 추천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비록 투자 이제 단지 투자만 생각한다 하더라도요.
네.
결국은 양도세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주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네, 네.
단순히 투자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15억짜리 전세 12억 끼고 3억을 투자했다.
네.
그런데 이 12억을 따님이 돈을 만들지 못해가지고 계속 외야에서 살아야 돼요.
네. 네.
그러다 보면 양도세 비과세 못 만들죠.
네. 네, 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뭐 7억짜리를 전세 4억 끼고 샀는데 3억을 투자했다.
네. 네.
15억짜리가 2억 오르고 7억짜리가 2억 올랐을 때 여기는 비과세를 못 만들기 때문에 계속 세금 뭐 30에서 50% 사이에 세금을 지고 가야 된다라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서 4억 정도는 나중에 대출 규제가 풀리면 제 전세를 또 자기 본인이 좀 벌고 그리고 대출을 받아가지고 들어가서 입주를 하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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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2억이라는 게 다 비과세가 되겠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투자를 저도 투자와 거주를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하나 지금은 투자만 하고 나중에 잠깐 뭐 결혼할 때 28세면 만약에 2, 3년 후에 결혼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럼 사위도 뭔가 전세 자금이라도 뭔가 준비해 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집에 들어가서 대출을 갚고 비과세를 만들면 기왕 따님을 위한 투자니까 큰 도움이 되겠죠.
네. 네.
그리고 한 2년 살다가 비과세 만들어서 또 상급지로 갈아타는 것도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일단 따님이 종로 쪽에서 근무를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왜냐하면 결혼하면 항상 결혼하게 되면 자녀 출산 문제라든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따님 중심으로 좀 생각해 주는 게 더 낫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아마 방송을 꼬박꼬박 보신다고 하니까 언급했던 3억 가지고 살 수 있고 아직까지는 서울에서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싸고 미래 가치가 좀 비전이 있는 지역은 두 군데가 있는데 여기 답십리라는 데가 하나가 있고요.
네. 네. 네.
그다음에 여기 종로 바로 위에 보면 여기 도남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남동을 추천해 드릴 거예요.
네, 네. 네.
예, 도남동에 가면 보면은 해오름 한신 한진 있거든요.
네, 네.
아직까지 싸요.
예, 앞으로 뭐 나름대로 이제 대출 규제까지 하다 보니까 부동산 규제 들어가면 가격 하락하고 조정받지 않느냐라고 많이 하잖아요.
네. 네네.
그런 의심이 많이 있는데 저는 이 한신 한진만큼은 뭐 IMF가 오더라도 단단하게 가격이 상승할 걸로 보여져요.
네. 아, 그래요?
예, 이유는 한 세 가지가 있고요.
네네.
그 세 가지가 3단계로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현재 저는 옛날 도남동 하면 부자들이 살았죠.
네. 네. 네네. 네네.
근데 지금은 노후도가 노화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서민들이 사는 걸로 보여지지만 그래도 가치가 있습니다.
네.
한신 한진에서부터 여기 정릉역 앞쪽까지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져 있고요.
네.
뭐 이편한 세상이라든가 코오롱 하늘채라든가 이런 아파트들이 우뚝 서서 가격이 지금 정상적으로 가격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생각보다 가격도 싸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바로 내려오면 종로 같은 경우에는 두 정거장, 세 정거장 내려오면 바로 접근 가능하잖아요. 바로 혜화동도 부촌이죠.
네. 네.
그리고 도남동이면 한성대 입구역과 성심여대 입구역 두 개가 있거든요.
네네.
그런데 왜 오르냐면은요. 여기에 보면은 학교가 좀 많이 있어요.
네. 네.
여기에. 앞으로 이제 정시 모집 확대되면서 학원가 중심보다는 이제 학교 중심으로 갈 건데 이제 학교 중심으로 가다 보면 학원가로 가겠죠.
네. 네.
뭐 특목고라든가 이런 거 아니니까 이제 학력고사를 높이기 때문에 학원가를 중심으로 해서 갑니다.
네. 네네. 네.
그렇다면 학교가 여기 보면은 우촌초등학교가 있고요. 사립초등학교가 있고 우촌. 그다음에 도남초등학교 있고요. 삼선중학교 있고 동거자중학교 있고 홍대 사범 부속고등학교 있고 동구 마케팅고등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6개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요게 이게 반쪽은 아파트고요. 반쪽은 단독과 다세대로 형성된 빌라촌입니다.
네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성북 1구역이라고 여기 공공재개발을 통해서 앞으로 약 1,800세대 정도가 아파트가 공급이 됩니다.
그래요?
예, 성북 1구역의 특성을 보면 정비구역 지정이 되잖아요, 일반적으로.
네. 네.
그러면은 추진위도 만들어야 되고 조합도 인가해야 되고 건축심의 받아야 되고 사업시행 인가해야 되고 관리처분해야 되고 또 이주해야 되고 시공해야 되고 준공나고 입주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이 공공재개발은요, 이 추진위와 조합이나 건축심의 없이 바로 사업시행 인가 및 관리처분 거의 동시에 난다고 봐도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정부의 주도로 가기 때문에 투명하거든요.
예, 예. 아,
투명하게 간다는 그것과 사업이 빨리 간다는 의미거든요.
네.
그렇다면 예, 제가 봤을 때는 성북 1구역은요.
네.
아마도 2024년에 이주가 거의 끝날 걸로 보여요.
아, 그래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중학교, 동구 여자중학교, 삼선중학교, 그다음에 고등학교, 중학교 다니는 애들 전학시키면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죠.
감수성이 예민해가지고 너무너무 싫어하겠죠?
네네.
결국은 여기에서 이사를 나가면 요 동네에서 어디에선가 전세 살아야 되죠?
네네.
그러면은 전세 사는데 가장 만만한 게 지금 한신 한진 아파트예요. 여기가 4,500세대거든요.
아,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 전세 가격 오르겠죠?
네.
전세가 오르면 가격 상승 부추기겠죠?
네, 예.
예, 요즘 그 아시죠? 뭐 신혼특공이다, 뭐 생애 최초다 해가지고 각 지역별로 당해 지역에서 공급한다고 하니까 뭐 창릉이면 일산, 뭐 행신동 이런 데 전세 가격 오르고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도 올랐잖아요. 지금 3기 신도시 중심으로 보면 전셋값과 아파트 가격 좀 올랐습니다.
네네.
심지어는 다세대주택 가격도 좀 올랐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도 역시 이주할 때는 집이 없고 하니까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죠.
네.
그다음에 이제 나중에 이제 입주를 해요. 입주를 하면 헌 아파트보다 새 아파트가 비싸겠죠. 네, 새 아파트 역세권이고 또 새 아파트 입주하면은 그동안은 아파트 하고 또 빌라촌과 학생들이 50대 50으로 있었는데 들어오니까 다 아파트로만 더 형성되니까 여기에 대한 학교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겠죠.
그렇죠. 네. 네네.
앞으로 홍대 사범대, 홍대 사대 부속고등학교 있잖아요.
예, 예.
여기 학군 좋아집니다. 그리고 동고학교도 좋아집니다.
아,
삼선중학교 좋아집니다.
네.
도남초등학교 선호도 좋아집니다.
아,
그렇게 되면은 학군 수요로 인해서 가격이 또 상승되겠죠.
예, 예.
여기는 비싸니까 좀 싼데 비싸니까 못 들어가 안 팔려고 해. 새 거니까. 그러면 한신 한진이라도 가려고 하겠죠.
아, 네네.
그다음에 한신 한진이 지금 여기는 대형 평수로만 대부분 이루어져 있거든요. 땅 지분이 아주 커요.
네. 아,
그러면 땅 지분이 크다라는 건 앞으로 25평, 30평 만들면 여기는 아파트 많이 공급돼서 지금 4,500세대면 나중에 한 뭐 7, 8,000세대 공급될 거 아니겠어요?
네네. 예, 예.
그러면 또 가격이 또 오르겠죠?
네.
그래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오를 걸로 보여지고요. 저는 여기가 우리 따님이 28세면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48세 될 때는요, 저 아파트 새 아파트 돼 있을 거예요.
네. 예, 예. 네. 아,
그런데 새 아파트 됐을 때만 가격 오르나요?
아니죠.
계속 올라, 네.
정비구역 지정된다고 해가지고 뭐 안전지대 통과만 해도 가격 오를 거 아니에요.
네.
단계별로 계속 오를 거기 때문에 만약에 따님이 여기에서 돈을 막 벌고 비과세 만들어 놓은 상황에서 또 따님 그 사위 될 사람도 돈 많이 벌면 또 더 좋은 상급지로 갈 수도 있겠죠.
네. 네. 예, 예. 네. 네. 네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번 여기 한진 아파트가 지금 가장 싼 것 같아요.
네. <gasps> 네.
3억대를 할 만한 데가 서울에 이제 없거든요.
아, 예, 예.
예, 여기 한번 해두시기 바랍니다.